안녕하세요. 20대 동구입니다. 오늘은 2020년 11월 25일이고요. 오늘도 망했습니다. 제가 요즘 연구하고 있는 게 지금 잘 안되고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우선 매매 차트 이게 종목이 많다 보니 일지로만 간단히 하겠습니다. 우선 오전에는 돌파를 예상했는데 돌파가 안 나와서 우선 손절을 했고요. 그리고 손절하고 나서 다시 재돌파가 예상이 될 것 같아서 진입해서 거의 본전 손절을 하고 나왔습니다. 그 다음 타점을 보시면 여기를 이제 단기 박스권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 박스권을 단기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하는 매수세에서 매수하고 매도 처리했습니다. 그리고 이 박스권 이후에 다시 새로운 박스권이 생기면서 요렇게 박스권이 생겼는데, 역시 요 종가를 돌파하는 흐름에 들어갔는데 들어가서 반응이 안 나와서 매도하고요. 그리고 또 샀는데 이번엔 반응이 나와서 분할 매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오후가 문제였습니다. 오후에 12시 반쯤에 이제 황금선을 회복해주는 흐름이기도 하고, 이게 좀 길게 쳐보면 이 박스권을 다시 돌파를 하는 자리와 이 황금선을 돌파하는 자리여서 매수를 했는데 반응이 안 나와서 원래는 손절을 이 박스권을 하향 이탈했을 때나 이 종가를 이탈했을 때 팔아야 되는데 멘탈이 산산조각이 나서 팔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 시점 때 그 지수를 보시면 지수가 1시 20분부터 갑자기 1시 반 정도부터 갑자기 급락을 했는데 그 타이밍이 요 시점이었습니다. 여기선 원래 이렇게 질질 끌고 가려고 했는데 여기서 갑자기 지수가 떨어지면서 급락을 해버려서 전량 매도를 했는데, 너무 무서워서 매도를 했는데 다시 지수가 반등을 하면서 살짝 샀는데 그냥 본전에서 수수료 세금만 내고 했습니다. 네, 참 타이밍이 아이러니하네요. 그 다음은 유바이오로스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이 돌파를 예상을 하고 샀는데 역시 돌파가 실패를 하고 황금선이 깨지고 이 박스권을 제가 이 정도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흐름에 샀는데 돌파가 안 돼서 이 박스권을 깰 때 전량 손절 처리를 했습니다. 토박스 코리아입니다. 이 종목 갑자기 튀어오른 종목인데요. 좀 길게 보고 샀어야 되는데 너무 <laughs> 꼭대기에 사서 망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서현 탑메탈이라는 종목입니다. 오전에 이제 덕성, 서현 탑메탈, 서현 이런 이제 윤석열 관련된 주식이 많이 움직였는데, 역시나 지금 요 봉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를 이제 하향 이탈했을 때 팔았습니다. 원래 여기 돌파할 때 돌파 슈팅을 예상을 하고 샀는데 반응이 없어서 여기 하향 이탈할 때 전량 손절 처리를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GH 신소재입니다. 이 <laughs> 종목도 꼭대기에서 샀습니다. 여기서 1차 사고 2차 샀는데 반응 없어서 결국에 매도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1차 샀고 반응 없고 여기 시가를 하향 이탈할 것 같을 때 추가 매수하고 완전히 이탈해 버렸을 때 전량 손절 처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덕성이라는 종목도 오전에 여기 돌파를 예상을 하고 들어갔는데 돌파가 나오지 못했습니다. 그 대한해운이라는 종목은 10만원 정도를 그냥 간단히 들어갔는데 이런 슈팅이 나올 줄 몰랐습니다. 사실 여기 위에서 팔았어야 되는데 그냥 얼마 너무 관심이 없어서 이거는 매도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원래 같았으면 여기를 하향 이탈했을 때 팔았어야 되는데 네, 못 팔아버렸네요. 그리고 수산중공업입니다. 이 종목이 요즘 저를 속썩이게 하는데 이 종목은 여기 이 시가, 이 제가 생각하는 이 박스권에서 요 시가를 돌파를 하면서 종가를 돌파를 하는 흐름을 예상했는데 결국 반응이 없어서 시가에 팔았습니다. 요 DSC 인베스트라는 먼트는 살짝 황금선을 타고 올라왔을 때 샀는데 네, 반응 없어서 무너졌는데 <laughs> 네, 날아가 버렸. 이렇게 한 양봉 두 개로 거의 6% 되는 상승이 <laughs> 나왔습니다. 그리고 우정바이오라는 종목은 우선 이게 단기 박스권이고 이 단기 박스권에서 시가와 이 황금선을 돌파를 하는 흐름으로 들어갔는데 반응이 없어서 황금선이 깨지자마자 바로 손절 처리했습니다. 대정화금은 뭐 거의 본전에 팔았는데 <laughs> 팔자마자 날아갔습니다. 이거는 좀 더 진짜 지켜볼만 했었는데 이 종가를 안 깨고 버티고 있어서 가지고 있으려고 했는데 멘탈이 너무 나가버린 상황이고 왜 팔았는지 모르겠습니다. 한국카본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여기서 이제 여기를 돌파를 할 때 어제 샀어야 되는데 놓쳤고 여기서 추가 슈팅이 나올 때 따라 사서 위에서 팔았습니다. 대한항공은 어제 종가 베팅을 해서 가져왔는데 다행히 갭으로 떴는데 별로 반응이 없어서 일단 시작하자마자 절반을 팔고 시작을 했는데 절반을 팔고도 좀 눌리길래 아, 일단 팔아야겠다 했는데 네, 상승이 나왔습니다. 오늘은 그냥 매매 리듬이 1도 저랑 맞았던 종목이 한 개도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들어가는 시점이 뭔가 슈팅이 나와야 하는 자리라고 생각이 드는데, 만약에 들어갔는데 슈팅이 나오지 않는다면 전량 그냥 수수료라도 매도를 하고 다시 타이밍을 봐야 하는 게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제가 장 끝나고 운동을 하면서 자전거를 타면서 생각을 했습니다. 아, 내가 들어가는 자리가 좀 이제 전 고점이나 전 고점에 있던 이 봉에 종가를 뚫어줘야 하는 자리인데 거기를 못 뚫는다, 거래량도 실리지 않고 호가창에 큰 매수도 들어오지 않으면 아, 지금이 타이밍이 아닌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빠르게 손절을 하고 나서 재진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내일은 꼭 수익 실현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